이 질문이 많긴 하지. 샵에서 유리막 코팅을 받았던지 아니면은 셀프로 유리막 코팅을 바른 다음에 얼마나 뒤에 세차를 해야 되고 어느 정도 뒤에 다른 코팅제를 발라도 되냐라는 건데, 보통 유리막 코팅제는 햇빛을 잘 맞으면 하루 정도면은 층을 좀 이루기는 해요. 근데 이제 오늘 같은 날도 그러잖아. 낮에는 따뜻했는데 저녁에는 습하기도 하고, 그러다 보면 자동차 도장면에 습이 올라오면서 코팅층이 뜨기도 한단 말이지. 그래서 보통 이제 업체에서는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라, 비도 맞지 말고 세차도 맞지 마라 라고 하는데, 이만큼 기다려주면 좋긴 좋아. 확실히 그 정도 기간을 넉넉히 잡아주면 아무래도 코팅층이 단단하게 형성하고 자리 잡기가 좋지. 저녁에 아무리 습하다 해도 낮에는 또 해를 받아주면서 코팅층을 단단히 이룰 테니까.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봄, 여름, 가을에는 따뜻하니까 한 일주일 뒤에 세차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겨울에는 아무래도 춥고 습하다 보니까는 코팅층이 자리를 잘 못 잡는 경우가 있어서 한 이 주 정도 기다려주면 좋지. 예를 들어서 우리가 페인트를 여름에 발랐어. 그럼 잘 마르지. 겨울에 발랐어. 잘 안 마를 거라고. 그런 것처럼 유리막 코팅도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.